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컨텐츠에 대한 얘기예요. 많은 사장님들이 사실은 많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딜리버리 마케팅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들 혹시 창업을 하실 때 제일 많은 돈을 쓰는 게 혹시 어떤 요소에 가장 돈을 많이 쓰시나요? 어떤 분들은 가맹비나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인테리어에 돈을 제일 많이 씁니다. 압도적으로 인테리어에 많은 비용이 들어가죠. 잘 돼 있는 브랜드나 이런 데는 당연히 억소리가 나는 돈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적게 들어가도 기본적으로 몇 천만 원씩의 비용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창업할 때 인테리어에 돈을 써야 된다는 거는 알고 계세요. 근데 왜 인테리어에 돈을 써야 될까요? 고객들이 제일 먼저 이 가게를 보고 평가하는 게 바로 인테리어예요. 좋은 인테리어는 사람들의 시선을 모아주고요. 그리고 좋은 인테리어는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 들어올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좋은 인테리어는 우리 가게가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그런 가치를 담기 때문에 비용이 가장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상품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떤 인테리어를 했느냐에 따라서 브랜드가, 우리 가게가 성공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한 예를 들면은 그 주시라는 브랜드가 뭐 생과일 주스고 맛있고 뭐 그랬지만 지금처럼 큰 브랜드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주황색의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형태의 매장, 과감한 인테리어, 그 바깥의 파사드 부분, 그 전략을 썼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가 커피 그리고 대용량 커피는 되게 많았어요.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메가커피가 성공한 이유는요, 어디서나 멀리서 보더라도 메가커피가 눈에 잘 띄죠. 환하고 그 매장만 보입니다. 굉장히 인테리어에 돈을 많이 썼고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 있더라도 굉장히 크게 성공할 수 있었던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배달 마케팅에서 갑자기 웬 인테리어 얘기하냐고요? 배달 마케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런 인테리어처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가 인테리어의 역할을 사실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공지, 그리고 뭐 사장님 한마디, 그리고 가게 소개, 뭐 이런 데 우리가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요. 우리 가게를 표현할 수 있는 글도 넣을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배달업에 있어서는 인테리어 그 이상의 효과를 내고 그 이상으로 중요한 그런 한 요소이기 때문에 앞서서 인테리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눈에 잘 띄고 굉장히 시각적으로 효과가 좋은 이제 그런 인테리어가 매출을 만들듯이 눈에 잘 띄고 잘 읽히는 좋은 컨텐츠는 배달 매출로 바로 이어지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쓸 수 있는 이제 효과나 이런 것들도 많아서요. 배민 같은 경우는 컨텐츠 보드 네 개를 잘 이용해서 뭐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도 이제 만들 수 있고요. 이거 자체를 하나의 광고판으로 활용해서 굉장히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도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메뉴를 만드는데 많은 사장님들이 돈을 많이 쓰시잖아요. 가맹을 받는 경우도 있고 이 메뉴 개발을 하는데도 시간과 노력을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메뉴에 쓰는 그런 에너지만큼 이 컨텐츠에 쓰는 노력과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사장님들이 이 컨텐츠를 만드는 데는 비용을 쓰려고 하지 않으세요. 기본적으로 디자인을 해야 되면 디자이너에 대한 비용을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음식 사진을 좋은 사진을 찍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한데, 유독 이제 이 컨텐츠나 이런 거를 만드는 데는 비용을 쓰는 걸 좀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부분들부터 좀 잡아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한 사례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육십 개 치킨이라는 이 치킨 브랜드에서 떡볶이 브랜드를 하나 냈어요. 스텔라 떡볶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어, 이 사례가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특정한 브랜드를 보통 얘기를 안 하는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스텔라 떡볶이에는 파주점의 매출과 일반 다른 지점의 매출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컨텐츠 보드에 있는 내용이 제가 최근에 봤던 어떤 가게보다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이 파주점과 일반 스텔라 떡볶이의 매출 차이가 제가 봤을 땐 최소 세 배 이상 나고 있습니다. 배달에서. 그 이유는 이 파주점만 사실 그렇게 굉장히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마 재밌는 사례가 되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은 이 컨텐츠 이걸 어떻게 만들 것이냐. 자, 그럼 이 컨텐츠는 뭐냐? 컨텐츠라는 건요, 잘 쓰여진 글, 그리고 이 글을 잘 표현한 사진이나 디자인된 이미지나 아니면 움직이는 영상을 컨텐츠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좋은 컨텐츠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자, 컨텐츠는요, 일단 글과 이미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단 먼저 글을 잘 쓰셔야 될 거고요. 이 글을 쓰는 데는 당연히 이 가게의 스토리가 있을 거고, 사장님이 전달하고 싶은 이 메뉴에 대한 뭐 특징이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우리 가게가 하고 있는 특별한 서비스, 아니면 청결, 뭐 이런 전달하고 싶은 어떤 핵심 내용, 스토리가 있을 거고요. 이거를 보기 좋은 이미지나 움직이는 영상으로 표현을 한 것이 바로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사실 고객들이 이 배달앱을 통해 가지고 들어오면 우리 가게에 들어와서 이제 메뉴를 보지만 이 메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든 건지, 이 가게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는 뭔지에 대해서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당연히 알 수가 없겠죠. 사장님들은 근데 대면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대면을 하면 우리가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 메뉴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접객이 되는데 배달앱은 그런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표현하는 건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당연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러면은 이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한 세 가지 정도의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컨텐츠에 진정성을 담아서 만들어라. 어떤 가게든 모두 고민해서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이 가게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사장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 가게의 핵심 가치가 있단 말이죠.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서비스, 고객한테 내가 어떤 음식을 주겠다, 어떤 서비스를 하겠다, 이런 부분들은 어떤 가게든 있어요. 찾아보면 이 내용을 잘 전달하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거짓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우리 가게가 가지고 있는 진짜 내용을 적어야지, 거짓말은 대번에 알 수 있고요, 고객들이. 그래서 뭐 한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작년에 컨설팅 했던 이제 가게의 이야기인데요. 그 가게는요, 한 달 매출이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부부가 같이 일을 하는데 매출이 삼백만 원이에요, 월에. 아, 너무 마음이 아파서 사장님들 이제 이야기 들어드리고 쭉 이 가게가 어떻게 되어왔고 지금 어떤 상황이고 들었는데, 그 가게가 사실은 십삼 년 된 가게거든요. 안산의 한 떡볶이집이었는데 학교 앞 문방구 옆에 있는 떡볶이집이었어요. 굉장히 작은. 그 사장님이 쭉 들어보니까 아이들을 너무 이뻐라 하고 아이들이 너무 좋고 그래서 자녀분을 잘 키우고 싶어서 학교 앞에 가게를 덜컥 계약을 해서 그렇게 십삼 년을 운영을 하신 거예요. 잘 되실 때도 있으셨죠. 근데 자녀분들 이제 다 키우셨고 지금은 이제 앞에서 이제 떡볶이 먹거나 그런 문화도 아니고 그러니까 한 십몇 년 동안 쭉 누적됐던 업력은 있는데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되시는 거예요. 쭉 들어보니까 이 가게가 또 잘하고 있었던 게 이 사장님이 아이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은 진짜였던 거예요. 엠에스지나 이런 거 많이 안 넣고 진짜 좋은 재료로 주고 싶어서 장도 직접 담그시고요. 뭐 농축액이나 이런 거 안 쓰시고 오뎅 육수나 이런 것들도 진짜 멸치하고 이런 좋은 재료들 써가지고 매일매일 직접 끓이시더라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매장들이 많진 않은데 모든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이제 코로나가 심했을 때였으니까 배달앱에서는 한 달에 많이 들어오면은 한 건, 두 건만 주문이 들어왔던 거죠. 저는 일단 고객들이 일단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매장에서 직접 장을 담그는 그 내용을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로 만들어 드렸고, 직접 육수를 끓이는 부분을 촬영을 해가지고 지아이에프로 만들어 가지고 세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가게가 오래된 가게잖아요. 여기에서 어렸을 때 먹었었던 그 젊은 친구들이 그 기억을 다 가지고 있는 유명한 가게였었던 거죠. 그 사람들이 이제 배달앱으로 이제 주문을 시킬 때 어? 이 가게 내가 아는 가게인데 해가지고 주문이 나올 수 있게 그 가게의 사진, 깨끗하지 않았어요. 오래된 가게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정감 있게 하는 디자인을 해서 올려드리고, 그 사장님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 여기에서 십삼 년을 했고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좋은 재료를 썼고 한 자리에서 이렇게 오래 했고 앞으로도 사랑받고 싶다, 그런 내용을 쭉 이제 길게 썼더니 그 사장님들이 그 당시에 이제 했던 얘기가 있거든요. 하루에 오십만 원만 팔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이제 두 부부 네 분들이 말씀하셨는데 어, 삼 개월 지나지 않아서 어, 상당히 많은 매출 상승이 있었고요. 한 달 만에 사실은 오십만 원은 넘겼고요. 굉장히 진정성이 있었던 그 가게였기 때문에 그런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그리고 오랫동안 영업을 했던 그런 진정성이 매출로 이어졌다. 컨텐츠를 만들고 그게 매출로 이어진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컨텐츠 보드에 담을 수 있는 내용이 너무 많은 것보다는요, 하나의 메시지에 압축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통계적으로 우리 가게에 클릭해가지고 가게를 탐색하는데 고객이 한 가게당 삼십 초를 넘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이 이 가게가 이런 글도 써놓고 저런 글도 써놓고 이제 그러면 사실 기억에 남지 않아요. 들어갔다가 어, 여기 리뷰 이벤트 뭐 이래 남들하고 똑같은 거네라고 인식하고 나오는 거지, 많은 이야기를 쓴다고 해서 고객들이 그거를 읽어본다든지 기억한다든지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짜 전달하고 싶은 하나의 메시지를 집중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어, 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어떤 메밀 냉면 집이었어요. 기존에 장사가 잘 되던 매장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배달 서비스를 이제 도입을 해보려고 했는데 배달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어 드렸냐면, 이 사장님은 진짜 백 퍼센트 메밀냉면만 사용을 하셨거든요. 보통 메밀냉면집을 보면은 밀가루를 섞지 않으면 찰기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뚝뚝 끊어지고 이제 맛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백 퍼센트 메밀면을 쓰려면은 기술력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원가도 밀가루 대비해서 메밀면이 단가가 열 배에서 스무 배 가까이 더 비싸거든요. 원재료 비용이. 밀가루가 천 원이면은 메밀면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입니다. 이것만 쓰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큰 강점인데 그것만 표현을 한 거죠, 이 가게는. 그래서 백 퍼센트 메밀면이 아니면은 일억을 드리겠습니다. 그 사장님이 굉장히 요리 연구를 그 이십 년 이상 하신 장인이었거든요. 그분이 깔끔하게 조리복을 입고 요리를 하는 모습을 찍어서 그 아래에 자부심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드렸고요. 결론적으로 작년에 이제 그 브랜드는 프랜차이즈화를 해서 매장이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일부는 공유 주방 한 네 평 다섯 평짜리에서 나왔는데 네 평 다섯 평짜리에서 팔천일억을 파는 월에 그런 매장들도 다수 배출을 했고요. 컨텐츠를 만들 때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넣는 것보다는 하나의 메시지에 좀 집중해가지고 하는 게 좋다. 세 번째는 시각적인 임팩트는 필수다라는 부분입니다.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전문가한테 맡기세요, 사장님들이. 이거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근데 꼭 글을 쓰거나 아니면 이미지를 만들거나 이거는 돈이 좀 아까우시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으세요. 자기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뭐 요즘 좋은 플랫폼들 많습니다. 망고보드나 린캠퍼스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사실 하면은 크게 비용 안 들이고 들어가가지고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미 만들어진 내용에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딱 우리 가게에 맞는 그런 걸 찾는 것도 사실 좀 어렵고요. 우리가 전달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를 디자인에 담는 것도 사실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컨텐츠를 만들 때는 특히 디자인에 대한 부분은 돈이 다소 들더라도 전문가한테 맡기는 걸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음식점 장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진이에요. 사진을 그냥 요즘 핸드폰 잘 나왔으니까 핸드폰 가지고 찍는다, 사실 저는 그건 권해드리지 않아요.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전문 사진 작가에게 맡겨서 좋은 카메라로 찍어야 같은 음식이지만 내 음식이 훨씬 더 가치 있게 보여요. 적어도 배달에서는 내가 음식을 직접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요. 이거를 직접 찍어가지고 그 사진에서 구도나 뭐 이런 조명이나 이런 게 잘 세팅이 된 상태에서 찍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자이너가 분명 전문 영역이 있는 거거든요. 사장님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고객들이 봤을 때 정돈돼 있고 이 가게의 어떤 가치나 이런 거를 잘 표현할 수 있고 이런 거는 사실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장님이 머리로 생각하시고 이거를 디자이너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외주를 맡기시는 게 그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광고비 울트라콜 두 개, 세 개에 열 개 박는 것보다 이 비용에 한번 태우고, 이거 한번 태우고 나면은, 만들고 나면은 다음에는 계속 쓸 수 있는 비용인 거잖아요. 광고비보다 사실 이게 훨씬 더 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디자인 비용이나 사진 촬영 비용이 엄청나게 큰 비용이 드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비싸야 몇십만 원이에요. 요즘 플랫폼들이 좋은 게 많습니다. 크몽이나 아니면은 숨고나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그쪽에 올려놓으신 그 실력 있는 디자이너나 사진 작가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분들이 그 선택을 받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도 잘 만들어 놓으셨고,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나 이런 게 있으면 선택하셔가지고 가격을 보시고 연락을 하시면 되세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야, 오늘 들려드린 얘기는 컨텐츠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일반적인 이커머스 마케팅에서 랜딩 페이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기에 모든 기획이 들어가고 여기에 사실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딜리버리 마케팅에서는. 많은 사장님들이 우리 가게를 보시고 다른 가게하고 비교를 했을 때 고객들이 봤을 때 되게 허접한 가게처럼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시면요, 바로 일단 우리 가게에서 어떤 거를 할지 가치에 대해서 정의하고 글부터 쓰시고요. 그 글이 다 써지면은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가게에 적용을 하는 그런 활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중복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사장님들 더위에 지치지 마시고 현업에서 모두 성공하시는 사장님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이었습니다. 장사 반으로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